안녕하세요. 제18회 전주국제발효식품엑스포 홍보대사 홍가세끼입니다. 지난번 호박보리된장으로 만든 파스타, 그리고 된장 소스 목살구이, 또 된장 타르타르 소스 맛이 너무 궁금하다는 분들이 아주 많으셨는데요. 과연 발효식품 된장이 퓨전 요리에 어울릴까 하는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, 일단 조화가 정말 좋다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임실에는 발효식품 중에서 아주 유명한 것들이 많은데, 그 중에 치즈와 플레인 요구르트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제가 플레인 요구르트를 이용해서 오늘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잠깐 요리에 앞서서 전주국제발효식품엑스포에 대해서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올해 18회 엑스포는 온라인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걸 모두 알고 계시잖아요. 온라인에서 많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온라인 퀴즈 이벤트, 출석 체크 이벤트, 온라인 레시피 이벤트, 이렇게 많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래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쉽게 이벤트에 참가하실 수 있고, 매일매일 들어오셔서 이벤트에 참가하시고 상품도 받아가시고 다양한 엑스포 행사를 꼭 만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제가 요리할 것은요. 첫째, 참치 고구마 플레인 요거트 샐러드, 그리고 두 번째는 카레 요거트 닭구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하는 요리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간단하면서도 남녀노소 모두 누구나 좋아하는 요리들이잖아요. 오늘 보여드릴 요리도 당연히 그렇습니다. 그럼 두 가지 요리를 함에 있어서 재료를 먼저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